지난주부터 베드로는 우리가 다른 사람들보다 좀 더 나은 도덕심을 가져야 함을 말했습니다. 그것을 위해 우리가 육체의 정욕, 욕심을 버려야 함을 가장 먼저 말했었죠. 왜냐하면 우리가 욕심을 가지면 우리는 자유함을 얻을 수 없고 그 자유가 없다면 우리는 세상 사람들의 욕심의 논리대로 끌려다니며 살게 될 것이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없게 된다고 했었죠. 그러니 베드로는 우리가 욕심을 버리고 자유함을 가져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지난주 내용에서는 당시 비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들을 비방하고 있었다고 했었죠. 그럼 왜 그들이 그리스도인들을 비방했습니까? 당시 노예 신분이었던 일부 그리스도인들이 새 생명에 관한 기독교의 교리를 잘못 이해하고 있어서 당시 로마 제국의 식민제도와 자신들의 주인들에게 불복하는 일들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당시 비그리스도인들은 그런 일부 그리스도인들을 사회 반란 세력으로 보고 그들이 비방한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그 내용을 오늘의 본문에서 자세히 이렇게 다룹니다. 먼저 오늘 본문에서 13절을 보시면 베드로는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라 라고 합니다. 여기서 베드로가 말하는 인간의 모든 제도란 당시 로마 제국이 만든 식민 제도와 당시의 노예 제도, 그런 것들을 가리키죠. 그럼 여러분, 지금 베드로는 그런 식민 제도와 노예 제도 등이 옳은 것이기에 그런 제도들에 순종하라고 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에 대하여 이제부터 뒤에 2장 25절까지 베드로가 설명을 할 것인데, 베드로는 그런 제도들이 옳은 것이기 때문에 그 제도들에 순종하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 무엇이냐? 우선 다시 13절의 처음을 보시면 베드로는 그 제도들이 누가 만든 제도라고 말을 합니까? 인간의 모든 제도라고 하면서 그 제도들을 우리 인간이 만들었음을 말하고 있죠. 그럼 여러분, 베드로는 왜 그런 제도들 앞에 인간이 만들었다는 것을 첨가한 것일까요? 그것은 그런 제도들에는 인간적인 성격, 즉 완전하지 않고 오류가 있다는 그 제도들의 그런 성격이 있다는 것을 베드로는 은연중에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럼 그게 무슨 뜻입니까? 베드로는 사실 그런 식민제도나 노예제도에 대하여 동의하는 입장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베드로는 지금 그런 제도들에 동의도 하지 않으면서 그 제도들에 순종하라고 하죠. 왜 그럴까요?
여러분, 그러한 내용은 바울도 역시 동일하게 말을 합니다. 로마서 13장에 가보면 거기서 바울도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라고 말합니다. 바울도 역시 베드로처럼 인간이 만든 제도들과 통치권들을 받아들이라고 하죠. 하지만 여러분, 다시 말하지만 바울과 베드로는 그런 인간이 만든 제도들이 옳다고 여기는 것이 아닙니다. 다시 베드로 전서로 돌아와서 뒤에 2장 19절을 보시면 베드로는 화면을 보시면 됩니다. 너희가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답다라고 하죠. 베드로는 그런 제도들이 사람들에게 고난을 주는 부당한 제도들임을 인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여러분, 왜 그들은 그런 부당한 제도들을 받아들이고 순종하라고 하는 것일까요? 그것도 뒤에 21절을 먼저 보시면 예수님께서 그 부당한 고난을 받으심을 본으로 보여주시고 그 고난으로 그리스도인들이 따라오도록 부르시기 때문에 그 부당한 제도들을 받아들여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주인이 그렇게 부당한 고난을 받았으니 우리도 따라야 한다는 것이죠. 그럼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렇게 고난당하신 것은 누구의 뜻입니까? 하나님의 뜻이죠. 그럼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사람들에게 부당한 고난을 주는 그런 제도들이 옳다고 생각하시는 것입니까? 하나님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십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그런 인간이 만든 제도들에게 당신의 아들을 굴복시키셨죠. 왜 그러셨습니까? 선으로 그런 죄악들을 이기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본문 15절을 보시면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들의 그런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 즉 그리스도인들을 비방하는 말을 막으시려 하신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처럼 여러분, 이 성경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선으로 악을 이기는 자들임을 세상에 드러내 보여주기 위해서 인간이 만든 그런 불의한 제도들에 순종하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6절에서 베드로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라고 하죠. 사람들은 그 종들의 모습을 보고 주인을 판단하니까 주인이신 하나님의 종으로서 그리스도인들이 불의한 상황에서도 선을 행한다는 것을 세상에 보여줌으로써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은 선으로 죄악을 이기시는 분이심을 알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베드로는 인간의 모든 제도들에 순종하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러한 내용은 사실 신앙적인 이유, 신학적인 이유이고 당시 베드로가 그런 말을 소아시아 교인들에게 하는 실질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특수한 상황이, 소아시아 교인들의 특수한 상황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여러분, 지금 베드로는 인간이 만든 불의한 제도들에 굴복하면서까지 그리스도인들이 선을 행하는 자들임을 세상에 드러내려고 하죠. 그것은 당시 그리스도인들이 악행을 한다고 비방하는 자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당시 기독교는 사회 반란 세력들로 세상에 비춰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했죠. 그런 특수한 상황입니다. 그러니 베드로는 당시 기독교의 그런 안 좋은 사회적 이미지를 다시 되돌려 놓기 위해서 부당한 제도들에 굴복해서라도 선을 행하라 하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기독교는 반란 세력들이 아니다. 기독교는 불의한 상황 가운데서도 선을 행하는 집단이다라는 이미지를 세상에 심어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베드로는 기독교의 그런 선한 이미지를 세상 사람들 중에서도 특히 어떤 특정한 사람에게 그것을 보여주려고 했습니다. 그럼 그가 누구일까요? 여러분, 14절을 보시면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거기서 베드로는 어떤 이에 대해서 되게 좋게 표현을 합니다. 그게 누구입니까? 베드로에게 악한 자에게는 징벌을 주고 선한 자에게는 포상을 주는 총독이라고 하죠. 여러분, 여기서 베드로가 말하는 그 총독은 로마 제국의 소속으로서 소아시아 지역을 관장하는 자를 가리킵니다. 즉 로마의 관리라는 뜻이죠. 그런데 베드로는 그런 로마의 총독을 되게 좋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그를 그렇게 좋게 표현하는 데는 두 가지의 이유가 있습니다. 그중 한 가지는 이 편지의 내용이 당시 로마 총독에게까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당시 기독교는 소아시아 지역의 관리들이나 로마의 중앙정부에서 요의 주시되는 집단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회신하는 편지들은 감찰 대상이었죠. 그래서 베드로는 그 로마 총독을 좋게 표현하면서 마치 그 총독에게 아첨하듯 하는 것입니다. 그럼 왜 베드로는 그 총독에게 그렇게 아첨하듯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베드로가 그를 좋게 표현하는 두 번째 이유와 관련이 있는데요. 그 두 번째 이유는 당시 소아시아 교인들, 즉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그 로마 총독에게 잘 보여서 좋은 점수를 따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소아시아 교인들에게 당시 총독을 좋게 소개를 함으로써 그 좋은 사람에게 잘 보여라 이렇게 유도하고 싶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여러분, 왜 베드로는 당시 소아시아 교인들로 하여금 그 로마 총독에게 좋은 점수를 따게 하려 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당시 상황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은 비그리스도인들에게 비방을 받고 있다고 했죠. 그런데 비그리스도인들 중에는 당시 소아시아 지역의 지역 관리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지역 관리들은 노예를 부리는 자들이었겠죠. 그런데 그런 지역 관리들 밑에 있는 노예 신분의 그리스도인들이 그 주인들에게 불복했습니다. 그래서 그 주인들이 지역 관리들의 눈에는 이미 그리스도인들이 찍혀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리스도인들을 안 좋게 바라보는 그 지역 관리들의 시각을 바꾸기에 늦었습니다. 하지만 로마 총독은 다릅니다. 여러분, 당시 로마 총독은 일반적인 하급 노예들을 부리진 않았습니다. 당시 총독이 부리던 종들은 당시 일반 사람들과 맞먹는 지위를 가진 그런 노예들을 부렸죠. 그래서 당시 총독은 직접적으로 하급 노예 신분인 그리스도인들과의 접촉이 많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로마 총독에게는 기회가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 당시 소아시아의 모든 제도들은 누가 관리한다고요? 그 로마 총독이 그 모든 제도들의 최종 결정권자로서 그의 관할 하에서 그 제도들이 새로 만들어지기도 하고 집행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 그 최고 결정자의 눈에 잘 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쩌면 하급 노예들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좋은 쪽으로 제도가 만들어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베드로는 당시 소아시아 교인들을 그 로마 총독의 눈에 잘 들도록 만들려 했던 것입니다. 그 총독의 눈에 잘 들어서 실질적으로 그 하급 노예 신분인 그들을 조금 더 자유롭게 해줄 새로운 제도가 만들어지길 바라면서요. 여러분, 그게 베드로가 당시 소아시아 교인들에게 인간의 제도에 순종하라고 했던 실질적인 이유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지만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 큰 권력으로부터 좋은 제도를 얻어내서 더 큰 자유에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게 하기 위해서죠. 그래서 베드로는 역설적이게도 그 큰 자유함을 얻기 위해 지금 너희가 누리고자 하는 작은 자유를 포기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정치적인 상황까지 생각하면서 노예로서의 고된 생활을 당시 그리스도인들이 노예로서의 고된 생활을 이어가는 것은 굉장히 무리였겠죠. 정치적인 상황도 생각하고 노예 일을 하고 굉장히 힘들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베드로는 신학적이고 신앙적인 이야기들로 그것을 풀어서 설명함으로써 그들을 회유하는 것입니다.
정치적인 얘기까지 꺼내면 그들이 더 어려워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베드로는 그래서 더 큰 자유를 위해서 작은 자유를 포기하라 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다시 이제 우리는 이 문제를 가지고 신학적인 이야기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종국적으로 누리게 될 더 큰 자유가 무엇입니까? 마지막 날에 주어질 그 온전한 자유로, 그 자유를 가리키겠죠. 하나님 나라에서 이 세상 모든 만물들이 다 자유함을 얻어서 그 모두가 평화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을 그 더 큰 자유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큰 자유를 위해 지금 이 세상에서 누리는 작은 자유를 베드로는 포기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왜 그런 작은 자유들을 포기해야 합니까? 이유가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 외에 다른 많은 이들도 그 큰 자유를 누리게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종된 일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 지금 우리는 좀 더 즐기고 좀 더 누리고 좀 더 게으르고 싶은 것을 버리고 다른 이들보다 훨씬 더 높은 도덕심, 윤리심을 가지고 세상에 그것을 보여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이들이 우리의 그 모습을 보고 그렇게 작은 자유를 참는 우리 뒤에 더 큰 자유가 있음을 바라보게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먼저 부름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제는 지금 누리는 작은 자유들보다는 우리에게 더 큰 자유가 있음을 생각하시고 또 그 큰 자유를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줘야 함을 생각하시고 그것을 위해 우리가 지금의 작은 자유들을 포기하며 살아갈 수 있는 참된 주님의 일꾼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 시간 이렇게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로 지금 눈앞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희를 위하여 예비해 주신 그 먼 훗날을 바라보게 해주세요. 그래서 그 나라를 위해서 지금 이 순간 저희에게 주어진 자유를 죄악에 내어주지 않고 오직 선함을 위해 사용하며 살게 해주세요라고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